끊겼는데요. 노룩 패스 안영준 step back 안영준의 석점.
어, 좋아요. 예.
아!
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안영준 다시 한번 떴습니다.
아, 좋았어요.
그리고 에스케이나이츠 바깥쪽에 안영준 또 한 번 떴습니다. 또 한 번 여지 없습니다.
어, 좋아요. 예.
저희가 매직, 매직 넘버를 삼으로 줄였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어, 한 경기라도 빨리 우승을 확정 짓고 싶습니다. 그냥 의도한 거보다는 좀 수비 상황에 맞게 하다 보니까 나왔던 것 같아요. 네. 음, 오늘 제가 슛감이 좋으니까 준영이 형이 패스를 많이 봐주더라고요. 준영이 형이 뭐 열 개 구단에서도 패스 능력이 안 되는 선수가 아니니까 음, 그런 부분에서 저를 잘 봐줘서 잘 넣었다 생각합니다. 네. 어, 의식하는 것보다는 제가 신인 때 와서 플레이오프 우승했을 때랑은 좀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그때 또 좋았는데 이번에는 또 저도 그렇고 준영이 형도 그렇고 연차가 많이 쌓이면서 음, 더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올 시즌이. 네. 지금 코로나가 좀 잠잠해질 줄 알았는데 좀 잠잠해지지 않아가지고 팬분들도 많이 걱정스러우실 텐데 일단 경기장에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성원에 입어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